오늘 아침이었습니다. 아주 짧은 순간이었는데 마음이 하루 종일 내려앉아 있더군요. 저는 부엌에서 반찬을 통에 나눠 담고 있었습니다. 며칠 전 결혼한 아이가 들른다고 해서 혹시나 뭐라도 챙겨 보낼까 싶었거든요. 그때 마침 현관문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이 부부가 들어오더군요. 저는 반갑게 맞으며 말했습니다. 왔구나. 이거 좀 싸가. 너희 먹을 게 마땅치 않을까 해서. 그런데 자녀가 신발도 다 벗기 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 거 이제 좀 안 해도 돼요. 요즘은 그냥 사 먹어요. 너무 그러지 말라니까.
말투가 날카로운 건 아니었지만 그 너무 그러지 말라니까라는 말이 마치 내가 하는 모든 행동이 부담이라는 듯 들렸습니다. 순간 손이 멈추고 반찬통 덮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혹시 지금 비슷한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셨다면 잠시만 저와 함께 머물러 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마 결혼한 자녀를 둔 부모님이라면 이런 순간을 많이 겪으셨을 겁니다. 아이 입장에서는 아무렇지 않은 말일지 몰라도 듣는 부모 입장에서는 마음이 헉하고 내려앉는 그 느낌. 서운함과 당혹스러움이 한꺼번에 올라오는데 정작 그 감정을 말할 수도 없어 조용히 삼키는 순간 말입니다. 괜히 내가 예민한 건가 싶으면서도 언제부터 내 아이에게도 이런 소리를 듣고 그냥 웃어넘겨야 하는 사람이 됐지? 그 질문이 자꾸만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비슷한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명절 전날 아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내일 몇 시쯤 올 거니? 내가 좋아하는 음식 준비해 둘게. 그런데 아이의 대답이 조금 차갑게 들렸습니다.
우리 그냥 외식하고 갈게요. 너무 준비하지 마세요. 어머니도 힘드실 텐데.
말은 배려처럼 들렸지만 속마음은 준비하지 말아달라는 거부처럼 느껴졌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니 이미 반쯤 준비해둔 재료들이 냉장고에 가득했습니다. 그걸 바라보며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또 다른 날에는 아이 집 근처에 볼 일이 있어서 들렀습니다. 미리 연락도 하고 과일도 조금 사들고 갔죠. 초인종을 누르자 아이가 나왔는데 현관에서부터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왜 또 이런 거 사와? 우리 집에 있어요.
인사도 전에 나온 말이었습니다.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래도 지나가는 길인데 빈손으로 올 수는 없잖아. 하지만 아이는 곧바로 말했습니다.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요.
우리가 알아서 해요.
그 순간 아이 배우자가 나와 어머니 들어오세요 하고 맞아주었지만 이미 마음 한쪽은 차갑게 식어버린 뒤였습니다. 거실에 앉아 차를 마시며 아이 부부의 일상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웃으며 듣고 있었지만 속으론 계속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지금 환영받고 있는 걸까? 아니면 그냥 참고 있는 걸까? 그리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버스 창밖을 보며 조용히 생각했습니다. 아이가 결혼하면 이렇게 되는 건가? 내 손길이 더 이상 필요 없어지는 건가? 부모는 이렇게 조금씩 잊혀지는 존재가 되는 건가? 그날 오후였습니다. 집안이 조용해서 문득 허전함이 밀려오더군요. 괜히 손이 가만히 있질 않아 오래된 서랍 하나를 열고 정리를 시작했습니다. 아이 결혼식 때 찍었던 사진, 예전에 같이 여행 가서 찍은 영수증, 아이 배우자와 처음 인사하던 날의 명함까지 나오더군요. 사진을 바라보다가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그래, 우리 아이가 이렇게 자라서 가정을 꾸렸지. 그 순간은 참 따뜻했습니다. 결혼식 날의 사진을 들여다봤습니다. 환하게 웃고 있는 아이의 얼굴. 그 옆에서 함께 웃고 있는 제 모습. 그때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이제 우리 아이도 자기만의 가정을 꾸리는구나 하는 뿌듯함. 그런데 바로 얼마 지나지 않아 문득 몇 주 전 일이 떠올랐습니다. 주말에 아이 집에 들렀을 때의 일입니다. 저는 혹시 필요할까 해서 냄비 하나, 반찬 몇 가지를 들고 갔었죠. 그런데 문을 열자마자 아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 집은 우리가 챙길게요. 이런 거 가져오지 마요.
아이 배우자도 옆에서 애매한 미소를 지으며 맞장구를 쳤습니다. 어머니, 저희 괜찮아요. 너무 챙기시면 저희도 부담돼요. 그 말이 나쁘다는 건 아니었어요. 입장도 이해됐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느껴지는 묘한 거리감. 그동안 당연하게 해왔던 애정이 갑자기 부담이 되고 내 마음이 괜히 과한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알았어. 그럼 이것만 두고 갈게. 하지만 현관문을 나서는 순간 뒤에서 아이 부부가 나누는 대화가 들렸습니다.
우리 엄마는 왜 맨날 이러시는 거야?
그 말은 작았지만 제 귀엔 너무 크게 들렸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는 내내 눈물이 계속 맺혔습니다. 나는 그저 도와주고 싶었을 뿐인데 내 마음이 이렇게 부담이었나. 집에 돌아와 소파에 앉아 한참을 있었습니다. 텔레비전도 켜지 않고 그저 창밖만 바라보며 서랍 앞에 앉아 있다 보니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계속 넘기면 우리 사이에 작은 틈이 점점 커지겠구나. 내가 아무 말 없이 상처를 넘기면 아이도 내가 얼마나 아픈지 모를 겁니다. 그래서 같은 말, 같은 태도는 계속 반복되겠죠. 그리고 언젠가는 아이와 저 사이에 너무 큰 벽이 생겨서 서로 마주보기조차 어려워질지도 모릅니다. 그 순간 마음속에서 아주 차분한 결심이 올라왔습니다. 이제는 나도 내 마음을 지켜야겠다. 싸우겠다는 것도 아니고 서운함을 따지겠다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나도 한 사람이고 나에게도 감정이 있다는 것을 아이에게 알려야겠다는 결심이었습니다. 며칠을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말해야 할까? 어떤 말투로 해야 할까? 혹시 이 말이 아이에게 상처가 되진 않을까? 하지만 결국 깨달았습니다. 내 감정을 숨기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상처를 만든다는 것을. 며칠 뒤였습니다. 아이 부부가 다시 집에 들렸고 설거지하던 아이가 부엌에서 혼자 있길래 저는 천천히 다가가 아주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내 말이 틀린 건 아닌데 엄마는 그 말이 조금 아팠어. 화도 짜증도 없었습니다. 한 사람으로서 느낀 감정을 담담히 이야기한 것뿐이었습니다. 그 순간 아이의 손이 멈추더군요. 물컵을 헹구던 손이 잠시 멈추고 아이의 얼굴이 저를 향했습니다. 방어하는 표정도 짜증 섞인 표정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처음으로 부모의 감정을 들은 듯한 조금 당황한 얼굴이었죠. 아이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무슨 말이요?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가 너무 그러지 말라고 했던 그 말. 내 입장은 이해해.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는 것도 알아. 하지만 엄마도 사람이라 그런 말을 들으면 마음이 흔들리더라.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부엌에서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만 조용히 들렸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말했습니다.
엄마, 제가 그렇게 말했어요?
응. 신발 벗으면서 아이의 표정이 조금 굳어지더니 천천히 말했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생각 없이 말한 것 같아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 너를 탓하는 게 아니야. 그냥 엄마도 감정이 있다는 걸 알아줬으면 해서. 그날 밤 저는 혼자 앉아 마음을 들여다보았습니다. 내가 오늘은 할 말을 했구나. 그 작은 안도감이 참 오래 남았습니다. 그 다음 날 아침, 뜻밖의 일이 있었어요. 아이에게서 카톡이 왔습니다.
엄마, 어제 말 좀 생각해봤어. 내가 말투가 좀 그랬지.
저는 짧게 답했습니다. 괜찮아. 엄마도 사람이라 그런 말이 흔들릴 때가 있어. 그 뒤로 마음의 문을 아주 조금 열기 시작하는 아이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전처럼 무심하게 굴던 태도 대신 말을 꺼낼 때 한 번 더 생각하는 모습, 부담스러워하던 반찬도 엄마가 해준 거 조금만 가져갈게라고 말하던 모습. 며칠 뒤 아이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이번 주말에 시간 되세요? 저희가 집에 초대하고 싶은데.
그 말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먼저 연락하고 제가 먼저 들르겠다고 했었는데 이번엔 아이가 먼저 초대를 한 겁니다. 주말에 아이 집에 갔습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아이가 환하게 웃으며 맞아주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엄마.
그리고 거실에 앉자 아이 배우자가 직접 차를 내왔습니다. 어머니, 이거 저희가 새로 산 차인데 한번 드셔보세요. 그 따뜻한 목소리에 지난날의 서운함이 스르르 녹아내렸습니다. 식사를 하며 아이가 물었습니다.
엄마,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뭐 불편한 거 없으세요?
예전에는 제가 먼저 물었던 질문들을 이제는 아이가 먼저 물어오더군요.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이가 현관까지 배웅을 나왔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좀 무심했던 것 같아요. 앞으로는 더 신경 쓸게요.
그 말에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리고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아이 배우자가 저에게 따로 보낸 메시지였습니다. 어머니, 제가 그날 조금 예민했어요. 죄송했어요. 어머니 마음 제대로 몰라 뵀네요. 그 한 문장이 참 오래 남았습니다. 세 사람이 함께 관계를 다시 맞추고 있다는 느낌이었거든요. 부모가 감정을 차분히 표현하는 것. 그게 얼마나 큰 힘을 가지는지 그날 저는 제대로 배웠습니다. 결혼한 자녀와의 관계는 예전처럼 단순히 부모, 자식의 관계만은 아닙니다. 아이의 삶과 배우자의 삶, 두 사람의 방식과 선택까지 모두 함께 맞춰가야 하는 관계입니다. 그만큼 더 복잡하고 더 섬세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더욱 부모가 스스로의 존엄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그 말이 조금 아팠어. 이 단순한 문장이 부모의 마음과 자녀의 마음 사이에 조용한 다리가 되었습니다. 이 다리는 생각보다 단단합니다. 부모도 감정이 있고 부모도 존중받아야 한다는 당연한 사실을 아이에게 그리고 며느리 사위에게 조용히 알려주는 다리입니다. 저는 요즘 깨닫습니다. 부모의 존엄은 목소리를 높인다고 지켜지는 게 아니라는 것을, 오히려 차분하게 담담하게 내 감정을 말할 때 지켜진다는 것을. 어느 날 저녁 아이와 통화를 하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엄마도 완벽하지 않아. 실수도 하고 서운할 때도 있어. 그냥 그런 사람이야. 아이가 잠시 침묵하더니 말했습니다.
알아요. 저도 이제 알 것 같아요. 엄마도 그냥 사람이라는 거.
그 말이 참 고마웠습니다. 결혼한 자녀를 둔 부모라면 누구나 비슷한 고민을 하실 겁니다. 어디까지 관여해야 할까? 어디서부터 물러나야 할까? 내 마음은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 그 답은 사실 간단합니다. 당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말하면 됩니다. 단 비난이나 원망이 아니라 담담한 진심으로. 나는 그 말이 조금 아팠어. 엄마도 서운할 때가 있어. 너를 탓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감정을 말하는 거야. 이렇게 말할 때 아이도 부모를 한 사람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과정에서 아이 배우자도 함께 변한다는 겁니다. 부모가 자신의 감정을 존중할 때 며느리나 사위도 그 모습을 보고 배웁니다. 아, 우리 어머니 장인어른도 감정이 있는 분이구나. 함부로 대하면 안 되겠구나. 그렇게 세 사람의 관계가 조금씩 성숙해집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조금이라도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마음을 덜 외롭게 해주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결혼한 자녀를 둔 부모님들께 이것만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감정은 소중합니다. 참는 것만이 좋은 부모의 모습이 아닙니다. 당신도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존중은 아이로부터 먼저 받는 것이 아니라 당신 스스로에게서 시작됩니다. 내가 나를 존중할 때 아이도 나를 존중하게 됩니다. 며느리도 사위도 당신을 한 사람으로 대하게 됩니다.
오늘부터라도 당신의 마음을 조용히 말해보세요. 나는 그 말이 조금 아팠어. 엄마도 힘들 때가 있어. 나도 존중받고 싶어. 그 한마디가 당신과 아이 사이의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관계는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당신이 용기 내어 내민 그 한마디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아이의 마음을, 며느리 사위의 마음을 움직일 거라는 사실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좋은 부모입니다. 평생 아이를 위해 살아오셨습니다. 이제는 당신의 마음도 소중하다는 걸 인정해도 괜찮습니다. 당신에게도 감정이 있고 당신도 존중받아야 하며 당신의 마음도 중요하다는 것. 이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당연한 권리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조금은 덜 외롭기를 바랍니다.